Kuri kombala muma. Kala.
눅스는 배우기 쉬운 언어가 아니란다. 그렇다고 못 배울 건 아니지만. 아무튼 다시 만나서 반갑다고 하는구나.
Orasa durut. Drobalo.
자기는 노코라고 하는구나. 혹시 자기를 기억하는지 묻는데 어린아이였던 너를 엠주트에 태워줬던 적이 있다고.
Orasa durut.
그녀는 너를 활기차게 여기저기 뛰어다니던 성격으로 기억하는구나. 그래서 여전한 모습에 기뻐하는 거겠지.
Rumblena marsa mambununu.
하지만 전부 오래전에 지나간 일들이야. 추억은 당시의 모습일 뿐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알려주진 않으니까.
Ferena masalapu.
노코는 네가 세상을 지키겠다면서 도울 방법을 찾아 나선 걸 좋게 보는구나.
Kanamunt.
네가 미리어드와 함께 빛을 쫓게 되어서 다행이라는데 밤낮을 가리지 않고 매일같이 눈부신 광채를 선사하는 친구들이지 않느냐.
Minalagi mamuru.
그만큼 밝게 빛난다는 거지. 그 친구들을 떠올리면 미소가 절로 지어진다는데.
Rizentene.
뭐 지금은 다른 얘기를 해보자꾸나.
Amun.
엠주트가 어디로 가버렸는지는 예상이 된다는구나. 녀석은 너른 야생의 건초지를 가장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곳에 엠주트 초원이란 이름을 붙였다는데.
Kototuku.
녀석이라면 네가 여기 머무르는 동안에 풍겼던 냄새를 알아챌 테니 널 믿고 따라올 게다.
Tukonda.
엠주트를 찾거든 곧장 이리로 데려오렴. 녀석과 함께 세계 포식자를 향해 달려가려면 흥분을 가라앉힐 시간이 필요할 테니.
Rumblena marsa mambununu.
여태껏 마주친 생명체 중에서 가장 멋들어진 녀석이라는데 꿈이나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만 같은 생물이란다. 어디 보자. 엠주트 초원을 발견했구나. 엠주트를 조심하거라.
총알 세례를 퍼붓거라. 동틀 무렵에 하루를 시작하는 편이 좋지 않겠느냐.
Tukonda.
우리로 돌아온 엠주트가 흥분을 가라앉힌 모양이야. 근데 노코는 여전히 걱정이 태산인가 보다.
Inyadaldu.
엠주트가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다는구나. 다행히도 진정시킬 방법이 있긴 하다는데.
Vaseno kasaman werut.
우연히 엠주트가 본본 고물을 먹는 모습을 봤는데 그걸 씹는 동안에는 무척 차분했다지 뭐냐.
Polakuto vaseno kasaman werut.
그러니 십자로에서 엠주트에게 먹일 본본 고물을 찾아오렴. 노코가 본본 고물 후프퍼프의 울음소리에 깜짝 놀란 모양이야.
Inadab sunka?
이렇게 불안해하다가 도망가는 모습은 처음 본다는데. 잠겼는데. 균형이 핵심이란다. 아직 경험이 부족하구나.
동력식 깜깜이 지급기를 찾아냈구나. 옛날 옛적에 재미를 보겠답시고 동전을 들고 다니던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던 자동 상점이란 이렇게 생긴 손잡이를 돌려서 지급기를 작동시키곤 하던데 보이는 물건을 그대로 가져가면 된단다. 일단은 깜깜이를 뽑는 게 해가 빨리도 뜨는구나. 잠겼는데 이런 물건을 더 마주하더라도 놀라지는 마라. 이건 전기 패널이란다. 전기 불꽃을 밀어내는 폐쇄 회로인 셈이지. 알맞은 순서대로 스위치를 조작해야 좋았어. 회로에 불똥이 튈 만큼 전력이 공급되는구나.
Dere.
쫀득쫀득한 본본 곰으로 관심을 돌린 덕분에 엠주트도 흥분을 가라앉혔구나. 노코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모양이지만
Kodotoku. Andro.
흥분을 가라앉힌 엠주트를 보고 노코도 안심한 모양이다. 그럼 노코가 쓰는 안장보다 무거운 녀석을 구해보자.
Drobalo.
그만큼 묵직한 물건이라면 구세계의 메카 엠주트한테 얹었던 안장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
Bendrene senema.
노코가 웃음꽃 상업구에서 그노트 간식을 찾다가 얼핏 봤다는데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구나.
Kanamunt.
구세계의 주민들은 살아있는 가축보다 메카 엠주트를 선호했던 게 아닌가 싶다는구나. 그노트가 멸종당하기 직전이라서 그랬던 걸지도. 웃음꽃 상업구로구나. 이런 데서 물건을 사면 웃음꽃이 절로 피기 마련이지. 총알 세례를 퍼붓거라.
어이쿠! 이런 누나 잠겼는데 지하로 얼마나 내려온 것이려나. 스위치를 조정해야 한단다. 딱 알맞게 말이야. 남은 기회가 얼마 안 되니 좀 더 잘해보렴. 잘했다. 이로써 장치를 작동시키고 활성화시키는 데 필요한 전기가 흐르게 되었어. 즉, 메카 엠주트를 겁먹게 하지 말고 나사못을 풀어내야 한다. 잘했다. 안장을 풀어냈구나. 야단 법석은 그만 떨고 노코에게 안장을 넘겨주면 되겠어.
Amun deret.
엠주트에게 먹일 본본 고물을 한 움큼 구한 데다가 멋진 안장까지 가져왔구나. 이제 내달리기만 하면 되겠어.
Masamal.
노코가 멋들어지게 생긴 녀석을 훈련시키고 있구나. 저만 하면 후프퍼프를 상대할 때 주의를 돌릴 수도 있겠어.
Polakuto pial tu ma.
저 반짝나방이라 불리는 녀석들을 찾고 싶다면 미토를 찾아가 보렴. 그 친구에게 녀석들을 안전한 곳에 숨겨두라고 부탁해뒀으니 미토는 밝은 빛에 머무르고 있을 게다.
Polakuto.
맹한 구석이 있는 친구지만 나방을 어디에 보관했는지 정도는 기억하고 있겠지.
Asana jotpa.
환하게 반짝이는 날개를 뽐내면서 눈에 띄는 자태로 파닥파닥 날아다니는 조그만 날벌레란다.
분명 절벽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어건공
미토는 환히 빛나는 것만 좋아하진 않는단다. 반짝이는 건 역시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
감무이 대신도
그리고는 네가 여태껏 반짝 나방을 보지 못해서 그런다면서 이번 기회에 보여주겠다고 하는구나. 신출 귀물풀 근처를 보금자리로 삼는데도 반짝임을 잃지 않는 녀석들이라는데.
바로 바로
그럼 반짝 나방을 찾아보자. 종말까지 버텨내려면 녀석들이 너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 거란다.
보이.
빛을 갈망하는 네 모습에 크게 기뻐하는구나. 균형이 핵심이란다. 한방 먹였구나. 총알 세례를 퍼붓거라.
소풍을 가는 게 아니다. 일하러 가는 거지. 저 앞에 반짝나방 동굴이 있는데 이만하면 써먹을 수 있겠는데.
Kanjala no toro.
이만한 반짝나방이라면 계획을 진행하기에 충분하겠어.
Asadurutu.
지금껏 지나온 길을 뒤돌아보지 말고 나아가야 할 앞길에 집중하라는구나. 이제 피할 수도 없으니. 그러면 결국 세계 포식자와 맞서게 될 거다.
Asana jotpa.
후프퍼프는 진화의 양면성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존재다. 지독하게 아름다우면서도 끔찍한 녀석이지 않느냐.
Ritsentere.
노코는 녀석이 넙스토니 산맥에 있는 뿌리로 실컷 배를 채웠으리라 여기고 있단다.
Narolote.
그렇다는 건 그곳의 뿌리가 너울 아래에 감춰진 북서쪽 뿌리에 버금갈 만큼 손상되었단 얘기겠지.
Ariaroje nuimumera.
그노트와 비슷한 발굽을 가져서 그렇게 부른다는구나. 그냥 덩치만 커다란 거라는데.